말씀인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압살롬이 차지한 왕궁 안에는 다윗의 편 후새와 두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윗 편에 서서 서로 교감하면서 정보를 전달하여 주었습니다. 압살롬은 민심이 동요할까봐 두 제사장을 건드리지는 못하였습니다. 또한 왕궁 밖 근처에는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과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전령 역할을 위해 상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또 제사장들과 그의 아들들을 연결해주는 왕궁 요정도 있었습니다. 후새가 긴급 메시지를 전달 라인을 통해 다윗에게 보냅니다. 잠시 시간을 벌게 되었지만 그래도 오늘 밤에 빨리 요단강을 건너가십시오. 전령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다윗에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만 전령들이 있던 곳이 탄로가 났습니다. 압살롬은 추격자들을 보내고 위치를 들킨 두 전령은 급히 바후림의 한 집에 들어가 우물에 숨었습니다. 그 집 여주인의 도움으로 두 사람은 위기를 모면하였습니다. 마침내 다윗 일행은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히도벨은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압살롬의 실패와 죽음에 대한 예고편 같습니다. 압살롬은 자신에게 닥칠 비극도 모른 채 의기양양하게 전쟁터로 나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마주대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암몬 족속의 족장 소비, 사울의 아들 므비보셋의 측근인 마길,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각각 다윗을 도우러 온 것입니다. 이들은 음식과 물과 필수품들을 다윗과 군사들에게 제공하였습니다. 이 세 사람은 이전에 다윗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인데 결정적일 때 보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귀한 것입니다. 진짜 보훈해야 할 사람은 배신했는데 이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을 도움으로써 다윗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 덕분에 위로받고 감격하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끼리 도움을 주고 받는 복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주님의 마음으로 힘을 다해 위로하고 도와주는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에게 기꺼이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기꺼이 주님의 위로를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위로를 베풀 때 우리에게 사랑과 위로가 필요한 그 순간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